이 난의 이름은 하이시티팜 파피오라는 서양 난입니다. 색깔도 아주 다양하죠. 하얀, 또 분홍, 노랑, 이런 색깔들이 있고요. 작년에는 파란색이 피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하얀 꽃이 피었네요. 이 파피오의 꽃말은 당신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집안의 액운을 떼려면 이 파피오를 길러야 된다. 하나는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집에는 이게 꽃대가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여기에도 두 개가 있죠. 앞에 뒤에. 그리고 이 파피오의 특징은 여기에 보면 이게 주머니가 있다는 거예요. 주머니가요. 참 신비해요. 그래서 저는 퇴근해서 들어올 때마다 파피오하고 오랫동안 이야기를 하고 지내죠. 그리고 모든 이 꽃들은 꽃받침이 보통 세 개고 잎이 세 개에서 여섯 개인데 이거는 특징이 다섯 개예요. 보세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 뒤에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뒤에가. 음, 그래서 아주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더 놀라운 것은 파피오가 모양이 십자가예요. 이게 십자가. 아, 그래서 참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연상하는 이게, 이게 하얀 꽃은 이거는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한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게 이제 가을에 꽃을 핀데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아주 이번엔 꽃이 활짝 피어서 만발해서 너무 아름다워요. 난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이런 꽃이 피어진다는 게 너무나 신비하고 아름다운 거죠. 여기에 하나님의 창조의 지혜와 또 능력이 여기에 숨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도 하나님의 신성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한번 파피오를 한번 사다가 한번 잘 길러보세요. 참 아름답죠. 예. 사랑해 파피오. 잘자. 안녕.